두산에너빌리티는 1월 10일 영상에서의 view와 마찬가지로 17,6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은 있고 1월 16일엔 17,450원에서 매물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말씀드린 17,600원 돌파 움직임은 노려볼 수 있다는 쪽이고요. 돌파가 됐을 땐 18,500원 가격을 참고를 해보시고 수급 상황이 좋아서 18,500원까지 돌파가 된다면 19,700원과 20,500원이란 가격을 말씀드리는데 산업 성장성으로 봤을 땐 반등이 나올 때 조금씩 비중을 줄이는 방향으로 해보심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조정 쪽으로 좀 더 방향을 잡는다면 14,500원은 깨뜨리지 않는 움직임이 좋지만 무너진다면 12,000원대의 지지 여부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으로 갈 수 있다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진약품은 금요일장에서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3,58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3,970원, 4,000원 부근까지는 빠르게 try 해볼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 하지만 4,000원 돌파가 늦어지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여기서 박스 만들고 다시 답답한 시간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탈이 나왔을 땐 3,300원과 3,200원 지지 여부를 보시되 받아주지 못하고 3,000원까지 내려와서 3,000원도 이탈을 한다면 추세적으로 흔들리면서 하단까지 다시 지지 여부를 체크해야 되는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점은 염두에는 두셔야 할 것 같고요. 현재는 투자 심리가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가격을 지켜주면서 4,000원 돌파가 된다면 4,250원과 4,500원 가격을 말씀드리고 여기서 저항받고 밀릴 수도 있겠지만 돌파가 된다면 4,890원까지 가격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루온은 애플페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가 3,240원부터 매물 이탈이 나오면서 양봉의 절반이 윗꼬리를 단 상태지만 완전한 이탈로 보기엔 아직은 어려워 보이고 60분 봉에서 보면 추가 조정이 나와도 2,870원과 2,790원을 지켜주는 흐름이 좋아 보이고요. 2,790원이 무너지면 2,700원, 2,630원 지지 여부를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2,630원이 무너지면 2,400원대에도 지켜줄 수 있는 매물대는 있지만 2,630원 여기가 무너지는 자리는 주가 흐름이 상당히 답답해질 수 있는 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가격을 지켜주는 선에선 3,240원 여기 돌파 여부를 체크해 보시고 저항받고 밀릴 수 있는 점 염두에 두시되 돌파가 된다면 3,460원과 3,640원까지만 가격 말씀 드리겠습니다.